뭔가 가는 척하면서 도망가. 도망가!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오! <laughs> 가는데 방향이 있긴. <laughs> 오, 어딜 집을 끊어, 미친. 야, 내려줘라. 야, 어이, 어이. 공포는 걸려요. 한 번 더 걸려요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엄마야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게 진짜인 척. <laughs> 이게 진짜인 척. 이게 진짜인 척. <laughs> 너는 거기서 뭐하니?
석양이 친다.
오, 까비. 선생님? 날 노리니? <laughs> 좋은 생각이지 않음? 으, 느려져라. <laughs> 빡세다. 치는 거 봤다. 야, 안돼, 도망가지마. 나 이속 빨라진다.
목표를 포착했다.
<laughs> 와보셈. 와보셈, 와보셈, 와보셈. 아, 와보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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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녕.
라인이나 막아 이것들아. 오자마자 렌즈 돌릴 것 같은데 이 자식.
안 돼!
안녕하세요. 오, 이 녀석? 오, 이 녀석? 오, 이 녀석이? 오, 이 녀석이? 오, 이 녀석이? 미친 거야? <laughs> 야, 비전 빠졌다. 비전 빠졌다, 이 녀석. <laughs> 이 자식이 비전을 어디서, 어?
Oh, shit.
<laughs> 어디가? <laughs> 건방진 녀석. 건방진 녀석. 뭐? 뭐 임마 죽을래? 이건 또 무슨 상황이지? 안녕하세요? 음, 이쪽으로 가준 다음에 아, 깨비. 오잉? <laughs> 오잉? <laughs> 어? 던져보실? <laughs> 아저씨, 이제 좀 무게가 다를 건데 루덴이 나왔기 때문에. 뭘 쳐다봐 이 자식아. 정신을 못 차린 거야? <laughs> 이 자식 건방져. <laughs> 넘어가기? <laughs> 도망쳐 미친놈들아. <laughs> 나랑 계속 놀아. 어디가? 말머리 녀석. <laughs> 은신 길어요? <laughs> 어? 그런다고 박스가 지어져? <laughs> 임마 임마 그런다고 박스가 지어지냐고 이 자식아. 진심을 담아서. <laughs> 정신을 못 차리네. <clears throat> 리워크가 아직 안 됐어요. 뭐야 이거? 어?
야! <laughs> 이걸 이걸? <laughs> 이걸 죽으러 들어온다고? 에이. 엉 맞아버렸넹? 아, 안 들어오네. 들어오네. 엄마 개꿀? 아! 잡을 수 있어? 잡을 수 있어? 더 뭐가 되네. 깨비스. 아, 수학이 마려운걸요? 아, 수학이 마려운걸요? 수학이 마려운걸요? <laughs> 강타 있니? 어허. 아하, 까비. 이 녀석이 감히. 아! 아! 어? 어, <laughs> 뭐야 이게? 어, 잠깐만, 잠깐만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Oh shit.
나이스다. 나이스다. 좋았다 이거. 벽에 붙은 다음에 넘어가서. 예. 아, 득발공포 미쳤고요. 들어가시고요. 나이스.